아, 편의시설 또 우리의 이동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여전히 지금도 광화문에서 제가 표현이 외람됩니다만 농성 중에 계시는 그 천막에서 또 살고 계시고 그럴 정도로 아주 현장 운동가로서 저희들에게 모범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또 실제적으로 이런 복지관을 운영하면서도 과연 우리는 우리 박 대표님과 같은 진정성 있는 마음으로 장애인을 위해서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늘 제가 반문을 하곤 하는데요. 또 그런 차원에서 오늘 우리 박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전국 장애인 차별 철폐연대 박경석 대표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
장애 등급제 문제. 저희는 이제 장애 등급제를 낙인의 사슬이라고 하는데 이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한번 맞는지 동의되는지 한번 같이 고민해 봅시다. 노인! 노인도 복지 서비스 받고 있는 이 사회적 계층의 정체성을 표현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노인에게도 복지 서비스 하면서 일 급, 이 급 줍니까? 그렇게? 안 주잖아요. 그런데 유독 장애인만 그 장애인이라는 이름이라는 정체성 앞에서 급수를 매긴 거예요. 등급제 폐지의 필요성, 예산 논리로 인권을 침해한다. 그리고 등급제 강화 목적은 결국은 사회적 서비스를 하는 건데 이 사회적 서비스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고 예산 삭감을 목표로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등급제 폐지에서 가장 걸림돌이 뭐냐? 바로, 바로 각종 감면 할인 혜택입니다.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건가에 대한 답이 없으니까 등급제 폐지 외에 대안이 없는 거예요. 장애연금 얼마 주고 있습니까? 아니, 얼마는 십칠만 정도고요. 어디 누구를 대상으로 주고 있습니까? 아시는 분 계시나요? 일 급, 이 급 중복 상급에만 주고 있습니다. 그, 그냥 상급은 손가락 빨고 있고 사, 오, 육 급은 아무것도 못 받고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딱 급수가 적용되죠. 활동지원제도 예전에는 일 급만 제한했죠. 근데 이거는 실질적으로 보면 내용 살펴보면 급수하고 관계가 없어요. 왜? 이미 활동지원제도는 또 다른 심사체계가 있어요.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하라 라는 건데요. 부양의무자 기준 여러분들 다 아시죠? 장애인복지 현장에 계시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에게 수급권을 주겠다. 그런데 그 조건이 뭐냐? 부양의무자 기준을 따지는 거죠. 그 친족 직계의 그 사위와 며느리까지 소득을 보겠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 부양의무자 기준. 우리나라가 지금 복지라고 이야기하는 시대 아닙니까? 이 복지라고 외치는 이 시대에 부양의무자 기준이라는 것들 때문에 가난해서 자살을 선택하고 그 발달장애인의 부모가 그 가족의 관계를 죽음으로서 끊어야 되는 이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 굉장히 야비하고 야만적인 부양의무자 기준, 가족의 책임으로 돌리는 것.
가족 책임 어떻게 돌립니까? 가족들끼리 공동체 이거 아닙니까? 오히려 공동체를 이야기하는 부양의무자 기준이라는 것들을 가족을 해체시키고 있는 지금의 상황에서 이런 지점들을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의 문제는 결국은 장애인들의 성년장애, 중증 장애인들, 그리고 또 취업하지 못한 장애인들, 그리고 또 가족의 관계에서 아직도 벗어나지 못하는 성인 장애인들에 대한 소득의 문제입니다. 이 소득이 있어야지 먹고 살 거 아닙니까? 또 하나입니다. 장애 등급제 폐지를 통해서 우리는 장애인 권리보장법을 제정하기 위해서 얼마 전에 투쟁 일 주년 때 장애인 권리보장법 제정연대를 출범시켜서 법 제정으로서 제도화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탈시설화, 시설이 아니라 지역사회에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이런 체계들을 만들자. 그리고 장애인 중심의 복지전달 체계를 만들고 개인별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간접소득을 직접소득으로 보장시키면서 예산을 확대시키는 것이 핵심적인 것이고, 그래서 지역사회에 자립생활을 할 수 있는 권리를 확보해 나가는 것들을 장애인 권리보장법으로 만들어 가자라는 것이 저희가 장애 등급제 폐지와 관련되어진 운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소중한 기회를 주셔서 이렇게 같이 이야기할 수 있어서 저도 영광이고요. 그래서 이 세상의 변화들을 함께 만들어가는 지점들이 무엇이어야 하는가라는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함께 만들어가고 고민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